그러면 마지막으로 문장이 어떻게 다양하게 확장이 될 수 있는지 저와 함께 5형식 문장을 점점 점점 길고 복잡하게 만드는 법도 마지막으로 배워보겠습니다. 이제는 간단한 문장 정도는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한 문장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녀는 그녀의 개가 달리기를 원했대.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개가 달리기를 원했습니다. 이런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쉽죠, 이제는. 네 칸만 순서대로 채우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개가 달리기를 원했습니다. 이런 문장은 일단은 그녀, she, 원하다인 want의 과거인 wanted를 사용할게요. 그래서 she wanted her dog. 그 개가 어떤 상태가 되길 원했냐면 바로 to run. 그래서 she wanted her dog to run 하면 그녀는 그녀의 개가 달리길 원했습니다 라는 문장이 간단하게 완성이 됐죠. 자, 이번에 이 기본 문장을 가지고 조금 더 복잡하게 살을 붙여볼게요. 그녀는 그녀의 작고 귀여운 개가 빨리 달리기를 원했대. 이렇게 되면 약간 확장되죠. 그녀는 그녀의 작고 귀여운 강아지가 빨리 달리기를 원했습니다라는 문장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건 형용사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형용사와 부사를 잘 이용을 하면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 바로 이 기본 틀에다가 살을 붙이면 되겠습니다. 살을 어떻게 붙이냐? 주어는 똑같죠. She wanted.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그녀는 원했는데 이번엔 강아지가 아니라 작고 귀여운 강아지래요. 그래서 she wanted her little cute dog. 이렇게 작고 귀여운 강아지, little cute dog이 뭐 하기를 원했냐면 to run. 근데 그냥 달리는 게 아니라 빨리 달리기 원했대. 그러면 빨리 달리다라는 뜻의 fast를 사용하시면 to run fast 이렇게 하시면 그녀는 그녀의 작고 귀여운 강아지가 빨리 달리기 원했다는 문장이 완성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을 좀 붙였죠. 이번엔 살을 좀 더 붙여볼까? 그녀가 지난주에 공원에 있는 그녀의 작고 귀여운 강아지에게 빨리 달리기를 원했다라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 어려운데. 예. 그녀가 지난주에 공원에 있는 그녀의 작고 귀여운 강아지에게 빨리 달리기를 원했습니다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면 역시 문장은 하나지만 엄청 길어졌죠. 네, 이게 다 살만 붙이면 가능합니다. 저도 한국어에다 지금 살을 붙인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도 똑같이 한국어처럼 살을 붙이면 점점 점점 문장이 길어지게 되니까요. 그런 문장을 길고 복잡하게 만드는 연습을 자주 하고 많이 할수록 문장 한 문장 속에서 내가 좀 더 상대방에게 좀 더 정확한 상황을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일단 그녀가, she 그리고 원했다라는 wanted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She wanted. 그냥 작고 귀여운 강아지가 아니라 공원에 있는 작고 귀여운 강아지였기 때문에 뒤에 dog 뒤에다가 in the park를 붙여주시면 공원에 있는 작고 귀여운 강아지가 됩니다. 왜 dog 뒤에다가 in the park를 붙였는지는 제 과거 강의를 들어보시면 역시 알 수 있는데, 단어가 늘어나면 제가 그 명사의 뒤쪽으로 가서 앞쪽으로 꾸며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in the park가 세 단어이기 때문에 단어 dog의 뒤쪽으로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공원에 사는 작고 귀여운 강아지. 우리나라는 강아지 앞에 전부 다 앞쪽으로 오지만 영어는 이렇게 짧은 애들은 앞쪽으로, 긴 애는 뒤쪽으로 가서 강아지를 이렇게 양 옆에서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her little cute dog in the park 이렇게 되시면 아, 공원에 있는 그녀의 작고 귀여운 강아지가 뭐 하기를 원했다? To run fast. 언제? Last weekend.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아, 그녀가 지난주에 공원에 있는 그녀의 귀엽고 작은 강아지가 정말로 빨리 달리길 원했구나 라는 문장을 한 문장 속에 다 모든 정보를 넣고 상대방한테 전달해 줄 수 있게 되는 게 바로 이 문장을 확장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단어들과 형용사 그리고 부사 그리고 각종 다양한 이런 전치사들을 이용해서 문장을 확장하는 법을 배우시면 한 문장 기본형 틀은 똑같은 네 칸으로 이루어진 5형식 문장이 이렇게 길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장을 이렇게 길고 복잡하게 만드는 연습도 중간중간 저와 함께 반복해서 하다 보면 아주 익숙해지실 테니까요. 이렇게 문장을 짧은 문장을 가지고 길게 만드는 연습도 꾸준히 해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함께 5형식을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런 문장은 진짜 쓸 일이 많겠죠. 예, 그래서 모든 문법을 배울 때는 이 문법들을 아주 다양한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쓸 수 있을까를 평소 때 머릿속으로 다양한 문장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오늘 만들어 본 이 5형식 문장을 본인 스스로도 다양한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문장을 만들어 보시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재미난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